척추뼈가 휘어져서 심장이 작아지고 숨도 잘 못 쉬는 케냐 소년이 살기 위해 한국을 찾았습니다. 어떤 사연인지 조동찬 의학전문기자가 만나봤습니다.
케냐에서 온 십칠 세 청소년 레샨. 심각한 척추 측만증과 후만증을 앓고 있습니다.
여기까지가 폐가 있어야 될 자리인데 앞뒤도 이렇게 돌고 해서 여기에 일부 있고 여기에 일부 있어요.
In breathing, I don't breathe for long. Uh, I breathe quickly in hurry. The thing which is disturbing me is the pain here.
레샨은 십 년 전 부모를 잃은 후 선교사 보육원에 맡겨졌습니다.
칠 년 전에
어, 어느 날 어떤 할머님이 오셨어요. 아이를 데리고 와서 우리 아이들 배 좀 안 고프게 밥, 밥이라도 먹여달라고.
이 황구등이 낙타등 같이 돼 있잖아요.
하지만 뒤틀린 척추 때문에 잘 먹을 수 없었습니다.
아비도 그래서
When I eat, I don't eat faster. I must eat slowly, and I, I don't eat more food, small, for small amount.
척추뼈의 뒤틀림이 심해지면서 심장도 이미 성장을 멈췄습니다.
얘도 이제 이게 되니까 우리 강성훈 교수하고 친하고요. 가슴 뛰는 거 만져보면 가슴이 캉캉 뛰잖아요. 얘가 엔진이 작으니까 엔진이 빨리 움직여가지고 뛰려고 하는 거.
케냐 병원에선 수술이 불가능한 상황. 살기 위해 비행기표만 구해 한국을 찾았지만 아직 치료비는 마련하지 못했습니다.
한국에 불러들여야 뭐 수술하든 뭘 하든 그렇게 하자 그래갖고 부르게 됐고.
뒤틀어진 척추뼈를 곧바로 펴는 건 매우 위험한 수술이라 의료진은 신중한 판단을 내렸습니다.
지금보다 길이를 한 오 센티미터 정도만 늘려줘도 일반인 정도의 여명을 누릴 수 있을 거다.
레샨은 꼭 나아서 케냐로 돌아가겠다고 말합니다.
My dream is to work hard in school and become a leader in Kenya, to, to develop this Maasai culture and help people.
SBS 조동찬입니다.